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우리가 아, 작금의 한국에서 그 있었던 에, 박원순 전 시장의 그 자살 사건을 통해서 아, 저희 국민들에게 하나의 큰 어, 나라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 하는 데 대해서 어, 교훈의 말씀을 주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문재인을 어, 조현병, 그러니까 어, 정신분열증 환자에게 국가라고 하는 어, 버스의 운전대를 맡길 수 없다 하는 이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 참 저는 그 우리 국가 민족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 하던 이런 사람들이 그것도 지휘적인 그런 지휘관적인 그런 입장에 있던 분들이 자살을 할 때마다 저 마음에 늘 아픔이 있었습니다.
에, 사실은 이번 그, 어, 아, 박원순의 그 자살 행위를 보니까 이미 이 문제가 아, 이천십칠 년부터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부터 어, 무려 사 년 동안을 에, 그 박원순의 정신 이상적인 증세가 아주 극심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때 에, 그 발작이 된 것이 아니고 오래전부터 그에게 그런 그 성적인 어떤 도, 도착이로 해야 되겠 성적인 그런 그 이상 행동에 대한 것이 도를 지나칠 정도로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그, 아, 그분들이 이야기하고 주장하는 것을 보면, 아, 많은 그런, 어, 시청 내뿐만 아니라, 아, 그 청와대를 비롯한 여러 곳에 그 문제를 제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도저히 정신적인 그런 이상적인 행위로서 더 이상 시장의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그런, 아, 이런 증언이 있었고 제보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마냥 방치를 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그 한 여비서의 폭로에 의해서 이제 하나의 문제가 되고 급기야는 그 박 시장이 자살을 하는 데 이르렀어요. 제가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박 시장의 자살의 문제는 자신에게 우선 큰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아, 그 시장을 비롯해서 아, 청와대를 비롯한 그 여당의 문제도 더 큰 것이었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 정도에 되면은 이건 정신치료를 받아야 써야 돼요.
그리고 그 주위에서 격리를 시켜야 됩니다. 격리를 시켰어야 아, 본인도 살고 거기에 그 이번에 고발하는 분의 그 에, 방송을 통해서도 들었지만은 그 정도의 그런 정신적인 질환을 앓고 있었다고 하면 벌써 격리를 시키고 벌써 문제를 어, 결국은 삼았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 결국 참으로 안타까워요. 가해자나 또한 피해자나 피차 정말 참 불행한 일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아, 사실은 이 문재인의 대통령 그 어, 예비 대통령 그 에, 당내 선거에서부터 문재인의 정신병질적인 문제가 크게 클로즈업 됐습니다. 아, 그 이재명 후보가 잘 본 거예요. 아주 날카롭게 봤어요. 그리고 그 당, 그러니까 그 이재명 후보 편에 있는 또 최무순 교수라고 하는 분도 연후에 그 문제를 지적을 했어요. 문재인은 정신 이상이다, 이상자다. 문재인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주장을 그분들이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 문제가 클로즈업 되지 못해가지고서 아, 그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해서 대통령이 되지 않았어요. 그것도 팔십팔만여 개의 아, 여론을 조작하고 댓글을 조작하고 해서 어, 된 거 아닙니까? 아, 그 자체부터 이상인 에, 정신 이상자인 겁니다. 예. 그러고서도 하나의 양심적인 가책도 없이 눈꺼풀 하나 끔뻑거리지 않고 떳떳하게 대통령을 지금까지 해오는 게 이게 문제거든요. 정신적인 문제예요, 이거는. 예, 어떤 인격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리고 그저 저기 그 여자 에, 후보 한 그로 나왔던 분도 이건 뭐 그저 사기꾼의 에, 그 시장 잡배들이 그저 말하는 사기꾼보다 더 한 사람이라고 한다는 여론이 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에, 직접 문재인에게 물어봤잖아요.
이건 정신 이상자예요. 확실합니다, 이거는. 그렇게 하고 그 대통령이 되어가지고서 한 행동을 보면 알거든요. 어. 저는 거기에 전공을 했으면서도 그 길로 에, 빠지지 못했지만은 계속해서 지금까지 에, 그 선교하는 지역에 있으면은 어, 그 대학이나 신학교에 가서 강의를 하고 그랬어요. 에, 그리고 대 논문도 썼어요. 어, 인간의 말과 행동을 통한 정신분석 문제를 연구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수시로 거짓말하는 거예요. 돌아서서 거짓말 이건 어느 정도이지요. 지나치면 이건 정신병자입니다. 예. 자기가 방금 해놓고 돌아서서 그걸 부정해버리고 말이에요. 예. 그리고 에이포 용지에 쓰지 않으면은 그저 외국 정상들하고 같이 대화를 하는데도 그 쪽지를 들고서 그걸 읽고 있으니 예, 참으로 심각했어요. 그런데 문재인 하나가 그런 게 아니라 이 어, 박원순 시장도 역시 그 사람은 완전히 그 성적인 그런 문제에 있어서 아주 심각한 심각한 그런 질환을 앓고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뭐 입에 담지 못할 그런 그 어, 방송에 고발하는 그런 그 증언을 들어볼 때도 일찍이 이 문제를 문제 삼아 가지고 박원순을 격리시켰어야 돼요. 예. 무려 삼, 세 번이나 시장에 당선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분 밑에서 그 에, 돕던 많은 여자 비서라든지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었겠느냐. 그뿐만 아니지요. 나아가서 서울시정이, 서울 시민이 얼마나 큰 손해를 받고 얼마나 큰 문제가 있었는가 하는 것도 우리가 가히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박원순을 일찍이 문제를 제시해서 격리를 시켰어야 됩니다. 결국 그렇게 무방비하게 내까뜨려 놓으니까니 서울시정이 제대로 돌아갑니까? 아니면 마지막에 자기가 자살하고 그 가정은 어떻습니까?
아, 그리고 피해 그 여성은 또 어떻습니까? 그 피해 여성은 혼자입니까? 부모도 있을 거고 형제도 있을 텐데. 예. 그래서 제가 이 문재인에 대해서 그랬어요. 아, 박근혜 남겨진 임기만을 하고 그 다음에는 같은 당에서 나와도 되잖아요. 같은 당에서 예, 선거를 해서 또 대통령이 나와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정신병자는 국가의 그 국가를 맡길 수가 없어요. 대통령 자리를 그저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라가 망해요. 지금 우리나라가 뭡니까 지금? 무려 이제 삼 년, 삼 년이 길면 길지만은 또 짧다고 생각하면 짧은 시간이에요. 이 삼 년 동안에 이 나라가 완전히 지금 병들고 망가지고 지금 거들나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 나라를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북 김정은이에게 갖다가 지금 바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적화통일이에요. 적화통일. 이 사람들이 지금 바라는 것은 남한을 적화하겠다는 거예요. 예. 이건 정신병자도 아니고 말이에요. 아니, 대통령이라고 하게 되면 먼저 나라를 보위하는 것이 국방을 든든히 해서 나라를 보위하고 국민을 편안하게 걱정하지 않게 살게 하는 것이 첫째 목적이잖아요. 예. 그 다음에 국방도 우리가 철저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민복이에요. 국민들이 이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걱정하지 아니하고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대통령이 취해야 할 것이에요. 그런데 이 문재인은 뭡니까? 국방이라든지 어, 국민의 그 어떤 뭐 생활의 복지를 위해서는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잖아요. 지금까지 뭘 한 거 있어요? 한 것이 있다고 하여튼 그저 국민들 몰래 이북에 갖다가 퍼다 주는 거나 했고, 아, 그저 북한에 동조해서 이 나라를 적화하려고 하는 그런 일 외에 한 것이 없잖아요. 우리는 박원순의 그 이번 자살 행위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정말 문재인을 더 이상 이제는 이 나라의 국가를 맡길 수가 없어요.
지난 그 대선에서 보게 되면, 어, 지난 그 어, 광화문 광장에서 보면 그저 어떤 한 목사가 나와가지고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어, 정신병자 문재인에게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그런 버스의 핸들을 맡겨서는 안 된다. 나라가 망한다. 예. 본회퍼의 이야기를 계속 들어대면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지금도 그분들이 매이는 데 가보면은 이 정신이상자 문재인에게 국가라고 하는 그런 버스의 핸들을 맡겨서는 안 된다고 써붙여놓고 지금도 집회를 하고 성토를 하고 있잖아요. 자기 그 어느 교회에선가. 아, 저는 그래요. 저는 아, 정말 대통령은 정신병자가 대통령이 돼서는 그 나라를 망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그 신뢰를 증명하고 있잖아요. 이거 지금 뭡니까? 이런 대통령이 이렇게 나라를 다스릴 것을 위해서 우리 소위 운동권이라고 하는 이제 우리가 다 늙었다마는, 예? 우리가 그 고생을 하고 그 어려운 정말 고통 속에서 이 나라의 정의와 자유, 인권을 위해서, 아, 이 나라와 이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그 고통을 다 당했는데 우리가 이런, 이런 나라를 지금 바라보고 원해서 한 거 아니에요. 저도 되도록이면 이런 이야기 안 하고 싶어서 참 생각을 했어요. 아, 복음적인 이야기만 해야 되겠다. 예. 이제는 복음적인 그런 문제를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도저히 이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박, 에, 박 시장 그 하는 그 폭로하는 것이 사실이라고 하면은 그 증언한 비서의 이야기가 사실이라고 하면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건 정신병원에 가도 가두어 놔야 돼, 이런 사람은. 예. 정신치료할 때 이 사람은 가, 가둬놓고서 정신치료를 해야 돼요. 그 정도로 심각해요. 제가 볼 때는 아주 심각한 데까지 이르렀는데 결국은 마지막 터졌어요. 아마 다들 그랬, 그때도 그랬다 했잖아요. 그 사람이 그럴 사람이 아니다. 그건 잘못 생각하는 거다. 자꾸 그렇게 오히려 반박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지금 문재인에게도 제가 이런 이야기 하게 되면 그럴 거예요. 그거, 그리고 그 턱도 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문재인은 정신병자, 그 뭐, 존 볼턴이 그 이야기했지만은 자기들로 봐서는 아주 멀쩡한 사람이다. 멀쩡하긴 뭘 멀쩡해요. 에? 국제회의에 가가지고는 그저 책상을 그저 밥 먹듯이 넘어 다니는 그거 정상적이에요? 어. 회의 시간에 혼자서 어두컴컴한데 쭈그리고 앉아서 자, 조부리고 있었던 것도 그걸 보세요. 외국에 가는 곳곳마다 어. 국빈 방문이라는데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억지로 와가지고 중국에 가서도 시진핑하고 한 번 만났잖아요. 이 모든 것이 이미 그 정신적인 그런 증상이 도를 넘었어요. 이제는 격리시켜줘야 돼요. 본인을 위해서라도. 오늘은 참으로 음, 에, 그 박원순의 그 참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이, 이 자살 사건을 통해서 문재인을 이제는 우리가 보호를 해야 돼요. 예. 국민이 그 사람을 뽑았으면 그것도 국민의 책임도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건 박원순 책임도 그렇다고 그래요. 박원순에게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예, 그를 둘러싸고 있었던 국민들이 문제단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문제다. 문제 책임이 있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문재인은 이제는 더 이상 더 큰 비극이 생기기 전에 정치 일선에서 이제는 제외해 줘야 됩니다. 제외해서 그래서 선거를 해서 또 지금 현 여당이 또 집권을 해도 좋아요. 그러나 정신병자로서는 존 볼턴이 이야기하기 전에는 참 이런 이야기하기가 참 그, 에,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국제적인, 어? 전 세계적인 그런 문제로서 어, 문재인은 정신분열증 환자, 뭐 조현증인가 뭐, 뭐 환자라는 것이 증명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문재인을 더 이상 이제 나라도 불행하게 하고 본인도 불행해지지 않도록 어, 정치 일선에서 격리를 시켜줘야 된다.
나라가 더 이상 망하기 전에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 이야기를 이 시간에 제가 다시금 국민들에게 권면해 드리는 겁니다. 우리 명심하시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저 자신도 힘들어요. 그래도 대통령이라고 부정을 했든지 어땠니 그래도 대통령이라고 한 사람이 저러고 있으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도 참 가슴 아픈 일이지요. 박원순의 그런 비극을 보면서 문재인을 정치에서 격리시켜줘야 된다고 하는 권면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